안녕하세요. 길가나 밭에서 흔히 보는 잎이 통통하고 줄기가 붉은 식물, 바로 쇠비름입니다. 많은 분들이 잡초로만 여기지만 사실 쇠비름은 건강에 좋은 보물 같은 식물이에요. 고대 그리스, 로마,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약과 음식으로 귀하게 쓰였죠. 다섯 가지 색을 가진 오행초라는 별명도 있습니다. 생명력이 강해 어디서든 잘 자라지만 그 힘이 바로 쇠비름의 가치입니다. 땅의 수분을 지키고 유익한 곤충도 불러오는 고마운 역할도 해요. 이제는 잡초가 아니라 건강을 지키는 친구로 바라봐 주세요. 작은 변화가 우리 일상을 더 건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쇠비름의 놀라운 비밀, 본격적으로 알아볼까요? 쇠비름이 식물계의 등푸른 생선이라 불리는 이유, 바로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생선에서만 찾을 수 있다고 생각했던 오메가삼가 쇠비름에 가득해요. 혈관 건강, 두뇌 발달에 도움을 주는 귀한 성분이죠. 비타민 A, C, E 등 항산화 비타민도 풍부해 면역력과 피부 건강에 좋아요. 칼슘, 마그네슘, 칼륨 등 미네랄도 가득해 뼈와 몸의 균형을 지켜줍니다. 천연 종합 영양제라 불릴 만하죠. 혈액순환 개선, 염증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시장에서는 잎이 통통하고 줄기가 선명한 붉은빛을 띠는 쇠비름을 고르세요. 길가나 농약이 의심되는 곳은 피하고 안전하게 재배된 쇠비름을 선택하세요. 이제 이 건강한 식재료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볼까요? 쇠비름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가장 쉬운 방법은 샐러드나 나물로 즐기는 겁니다. 살짝 데쳐 간장, 식초, 참기름으로 무치면 아삭하고 상큼한 나물이 완성돼요. 고추장 넣어 밥에 비벼도 별미입니다. 된장국이나 찌개에 넣으면 국물 맛이 깊어지고 아이들도 잘 먹어요. 스무디로도 활용 가능. 쇠비름, 바나나, 요거트를 믹서에 갈면 영양 만점 그린 스무디가 됩니다. 계란말이, 부침개, 김밥 속 재료로도 활용해보세요. 고기와 쌈 채소로 곁들이면 상큼함이 더해집니다. 쇠비름은 오래 익히지 말고 아삭한 식감과 영양을 살려주세요. 다양한 요리로 쇠비름의 매력을 느껴보세요. 오늘 저녁 쇠비름 요리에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아파트에 살아도 걱정 마세요. 쇠비름은 베란다 화분에서도 잘 자랍니다. 시장에서 산 쇠비름 줄기를 흙에 꽂아두면 금방 뿌리를 내리고 자라요. 햇빛과 물만 있으면 특별한 관리 없이도 무럭무럭 큽니다. 아이들과 함께 키우면 자연학습과 식습관 교육에 딱이에요. 직접 키운 쇠비름을 수확해 요리하면 가족 모두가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아침에 꽃이 피고 저녁에 오므라드는 모습도 관찰해보세요. 비료나 농약 없이도 잘 자라 안심하고 먹을 수 있습니다. 화분에서 바로 수확해 샐러드나 나물로 즐기는 재미도 쏠쏠하죠. 작은 화분 하나로 건강한 습관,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쇠비름 키우기는 자연과 가까워지는 첫걸음입니다. 오늘 쇠비름의 숨은 가치를 알게 되셨나요? 흔한 잡초가 건강을 주는 보물이었다는 사실, 놀랍죠? 우리 주변의 자연에는 아직 발견하지 못한 가치가 가득합니다. 자연에서 온 식재료로 건강한 밥상을 차려보세요. 가족과 함께 시장이나 공원에서 식물을 관찰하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거예요. 건강한 삶은 자연을 이해하고 감사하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쇠비름처럼 작은 식물 하나가 우리 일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자연 속 건강, 오늘부터 함께 찾아보세요. 감사합니다.